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주도로 왔습니다. 자, 제주도 지금 세화리 2567 지금 표시된 이 부분, 오늘 이 토지가 1700만원의 최저가 유찰이 많이 되었습니다. 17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. 지분입니다. 302평, 302평 지분이라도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. 우리 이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다랑쉬 오름이 있습니다. 이 다랑쉬 오름에서 내려가게 되면은 바로 옆에 있는 이 토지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토지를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신공항 들어오죠. 신공항. 여기가 제2공항이 얼마 전에 그 고시를 했습니다. 여기가 습지고지 성산 일출봉. 그러니까 동쪽에 있는 토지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공항이 들어오면은 호재가 좋다. 그렇기 때문에 지분 경매라도 사도 된다. 지금 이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유찰이 많이 되었습니다. 감정가가 1억이 조금 넘었는데요. 지금 뭐 최저가 1700이니까 평당에 56,000원 칩니다. 평당 56,000원이면 여러분 상당히 괜찮은 금액이지 않습니까? 자, 옆에 이렇게 보면 여기가 다랑쉬 주차장이죠. 여기가 다랑쉬 오름입니다. 여기가. 오늘 본 토지는 다랑쉬 오름에서 이렇게 내려가죠. 이렇게. 예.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, 자, 여기서 보일 겁니다. 잠깐만요. 여기서 보시면 지금 여기 이 정도에 있습니다. 예, 물건 이 정도에 있다. 그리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이게 성산 일출봉입니다. 이쪽에서는. 그러니까 성산 일출봉에서 동쪽에서 비교적 가깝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현장을 한번 가볼까요? 네, 지금 보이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토지 여기까지 쭉 오면서 2차선 아스코를 접하고 있죠. 본 토지 한 100m 이내에 다랑쉬 마마라는 여기 그 주택 단지가 있습니다. 이 단지가 지은 지 오래됐는데, 자, 한번 볼까요? 경매라도 사도 된다. 지금 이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유찰이 많이 되었습니다. 감정가가 1억이 조금 넘었는데요. 지금 뭐 최저가 1700이니까 평당에 56,000원 칩니다. 평당 56,000원이면 여러분 상당히 괜찮은 금액이지 않습니까? 예, 지금 표시된 부분이 오늘 매매 토지입니다. 자, 토지 옆으로는 21년도에 14만원 산 것도 있습니다만, 주변에 보면 뭐 55만원, 31만원, 32만원. 우리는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? 요 안에 있는 토지들도 뭐 32만원, 55만원, 62만원, 83만원씩 다 팔린 토지입니다. 우리 토지 반대편에도 뭐 44만원, 평당에 51만원 바로 앞에 토지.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 토지는 56,000원이면 정말 한 거의 많게는 10분의 1, 5분의 1 정도의 토지 가격으로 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로 옆에 여기 다랑쉬 마마라 해가지고 전원주택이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는 전원주택이 있는 바로 옆에 또 토지다. 그리고 2차선 접하고 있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.
이런 토지는 평당이 56,000원이니까 평수도 뭐 302평이면은 뭐 그렇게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. 외지인들도 살 수 있는 물건입니다. 지목이 임야라 뭐 농지증이 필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분이라도 그냥 워낙 싸니까 투자로 그냥 내가 사놓는다 생각하고 한번 던져 놓을 수 있다. 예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여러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제주시지 않습니까? 이쪽이 서쪽이고 이쪽이 동쪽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주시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우도 성산일출봉 여기가 제2공항이죠. 즉 말해서 지금 여기가 제2공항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. 그러니까 제2공항에서 가깝다. 여기가 대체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. 예, 그건 나중에 봐야 알겠지만 그 정도로 위치가 좋다. 예, 다랑쉬 오름 옆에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오늘 물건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주지방법원 경매 2계 사건이 되겠습니다. 사건 번호입니다. 2022 타경 23901 임의경매입니다. 자, 이 토지 매각기일은 2024년 10월 22일입니다. 자, 입찰 전 41일입니다. 오늘 토지는요, 구좌읍 세화리 2567번지입니다. 지목이 임야입니다. 302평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자, 감정가가 1억 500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6회 유찰됐습니다. 이렇게 쭉 보면 6회 유찰돼 가지고 17% 1764만 8천원, 평당으로 계산하면 한 5만 6천원 꼴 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2차선 도로 물고 5만 7천원 꼴 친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다랑쉬 오름 북동쪽 원거리에 소재합니다. 주위 임야 농지 등이 혼재합니다. 제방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. 왕복 2차선 도로도 접하고 있습니다. 왕경사지 자연림으로 둘러싸여 있다. 또 옆에 그 남동쪽으로 폭 3m 내외 도로가, 그러니까 이 도로, 이 아스콘 도로 말고 이 도로 3m 내외 도로가 또 접하고 있다. 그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중요하죠. 제주도에서는 경관 3등급입니다. 경관 보전 4등급입니다. 생태계 4-2등급, 생태계 5등급, 지하수 4등급. 그래서 이 등급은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. 건축하는데도 아주 완벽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감정평가서 사진으로 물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입구에는 초지처럼 되어 있네요. 예, 2차선 도로를 문 모습입니다. 안쪽 사진이 되겠고요. 아, 이 도로는 아스콘 도로입니다. 아스콘 버스가 다니는 도로죠. 전기, 수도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옆에 3m 도로를 별도로 접하고 있다. 그럼 옆에 이 도로를 별도로 접하고 있다. 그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안쪽 토지 모양이고요. 오늘 토지 위치, 자, 여기 되겠습니다. 여기가 다랑쉬 오름입니다. 다랑쉬 오름에서 내려오면 여기가 지금 성산 일출봉이죠.
네, 토지 전체적인 이 도각으로 보게 되면은 땅 모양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토지 땅은 이렇게 생겼죠. 이 지금 보이는 여기가 2차선 아스콘 도로입니다. 2차선 아스콘 도로도 이렇게 길게 접하고 있지만 옆에 이렇게 간헐적으로 들어가는 작은 3m, 10m 포장도로도 같이 접하고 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빨갛게 표시된 이 모양이 오늘 토지 땅 모양입니다. 감사합니다.